최근에는 사람의 마음에 대한 궁금증이 많이 생겼어요. 제가 나이를 먹는 것 그리고 가을이기 때문일 수도 있고 주로 하는 업무가 절반 이상이 마음이 아픈 분들과의 상담이기 때문에 경험에서 나오는 도움되는 조언들을 지금까지 잘 해드리고 있지만 조금 더 전문적으로 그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회복에 도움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커진 것 같네요. 지금도 유튜브에 김창옥 선생님의 인생 강연 세 시간 몸을 틀어놓고 사람 마음을 헤아리는 법들에 대해서 들어보고 있는데요. 지금 내가 살아가는 삶의 태도 그리고 배우자에게 하는 행동들이 유년 시절에서부터 어느 정도 정해지는 부분이라서 지금 자녀를 키우고 있는 부모님이라면 시간 내셔서 한번 보셨으면 좋겠다고 생각을 했네요. 어렸을 때 부모님의 싸움이나 갈등들을 많이 보고 큰 아이들은 어렸을 때부터 어른아이가 된다고 해요. 눈치를 보고 컸기 때문에 빨리 철들었다는 이야기를 듣거나 착하다는 이야기를 어렸을 때부터 듣는 것이 결코 좋은 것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여러분이 오늘 국정원 출신 제이엔케이의 영상을 보시고 있다면 결코 좋은 상황에 있는 분들은 아닐 거라 짐작합니다. 당장에 차오르는 분노와 배신감, 그리고 염려 등으로 머릿속이 복잡하고 혼란스러우실 거예요. 그 문제는 배우자의 바람일 수도 있고 사기를 당했거나 억울한 상황에 놓여 있으실 수 있겠죠. 아무것도 하지 않고 한숨만 쉬는 것보다는 적극적으로 도움받을 방법들을 검색하는 것만으로도 한 걸음 나아가는 것이지만 계속 온라인상으로 시간만 보내는 것보다는 도움되는 정보들을 빨리 얻거나 믿을 수 있는 전문가와 상담을 하시는 두 번째 걸음을 내딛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해요. 여러분이 가만히 있으면 그 문제는 저절로 해결도 되지 않을 뿐더러 점점 악화되거나 그로 인해 더 힘들어진 당신은 온전한 감정 상태를 유지하기 힘들어요. 배우자의 바람을 예로 들면 당장에 이혼을 하지는 못하고 바람을 추궁하고 집요하게 의심은 하지만 확실한 증거도 없고 부부 사이에 냉전이 계속된다면 그 안 좋은 감정은 자녀들에게 고스란히 전달됩니다. 자녀도 보기 싫고 바람핀 남편도 싫고 당장에 이혼을 하시겠다는 분들은 저희가 어찌 도움드릴 부분은 없을지 몰라도 어떻게라도 살아봐야겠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더더욱 배우자의 바람을 빨리 잡으셔야 해요. 최근에 상담하고 증거 수집을 도와드렸던 분들은 이미 수년 동안 배우자의 바람에 노출되어 있었고 상담을 해봤을 때 의뢰인 당사자도 신경 쓰지 못했던 자녀들의 심리 상태도 심각하게 불안해진 것으로 판단이 되었었어요. 어떻게 보면 자녀 때문에 참고 산다, 아이가 아직 어려서? 그런 이야기들은 솔직히 핑계로 밖에 생각이 되지 않습니다. 아이를 혼자 키울 자신이 없어서 배우자에게 경제적인 지원을 받아야 하니까 참는 것은 여러분의 자녀에게 과연 도움이 된다고 생각하시나요? 아이 핑계로 여러분의 불안한 인생을 보상받고 싶은 건 아닐까요? 어차피 바람을 멈출 생각이 없는 배우자를 용서? 또는 자녀의 미래 때문에 여러분이 참아주는 것이라 위안을 삼더라도 여러분의 불안함을 어린 자녀들은 고스란히 느끼고 쌓이게 됩니다. 그렇다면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불안해하고 자녀로 인해서 여러분의 인생을 포기할 것이 아니라 혼자서라도 독립할 수 있는 능력을 기르는 것이 맞다고 저희 제이엔케이는 생각합니다. 당장의 능력이 없는 여러분을 너무 저희가 팩트체크로 몰아간다고 생각하시면 적어도 배우자의 바람을 잡을 수 있는 준비라도 할 수 있는 의지를 보여주세요. 당장에 울고 절망하면서 증거 수집만 하면 모든 상황이 끝날 것이라고 생각하시나요? 여러분이 변하지 않으면 여러분의 인생과 자녀의 인생 또한 보장할 수 없어요. 다소 예민하고 불편한 이야기를 꺼내서 죄송하지만 배우자의 바람을 표면적으로 잡았다고 착각하는 분들이 대부분이며 경제적으로 의존하고 자존감이 낮은 분들이 못 이기는 척 배우자의 용서를 받아주는 것이고, 용서받았다고 생각하는 여러분의 배우자는 휴, 이번에도 잘 넘겼다 라고 생각하고 또 바람을 피우는 것입니다. 이 정도의 조언을 해드렸다면 여러분에게는 선택과 집중이라는 숙제가 남게 되겠죠. 그 과정을 저희 제이앤케이 탐정사무소가 모두 도와드리겠다는데 망설일 이유가 있을까요? 여러분의 인생은 여러분의 하나하나의 선택을 통해서 이루어집니다. 앞으로 어떻게 살아가야 할지는 여러분의 선택이며 그 선택지를 많이 만들어 드리는 것이 저희 제이엔케이의 역할이라 생각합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우리는 당신의 인생을 응원합니다. 망설일 시간에 전화 한 통 주세요.